예, 2023학년도 수시 대학입학정보박람회 오늘 세 번째 날 한국해양대학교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국립 한국해양대학교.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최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이게 진짜 깔끔하고 멋있네요. 홍보대사 옷인가요, 이게?
네네, 맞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이제 부산에 있지만 서울에 이제 많은 학생분들에게 정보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네. 아, 저 먼 길 하셨는데 수도권에서도 한국해양대에 대한 관심이 되게 뜨거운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학생들이 아까 부스에 되게 많던데 주로 어떤 질문들을 많이 하나요? 뭐.
아무래도 이제 수시 박람회다 보니까 가장 많은 질문은 수시 전형에 관련된 전형 질문들이고요.
네. 네.
그리고 대학 전반적인 교육 내용, 커리큘럼, 그리고 이제 학교의 비전, 취업 이런 거 모두 다 많이 물어봅니다.
음. 아.
또 아무래도 일반적인 전형보다는 특별한 전형, 아무래도 학교에 직접 상담받고 싶어하는 열정적인 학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항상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이제 말씀 너무 잘하세요. 지금 홍보대사 학생인데 저 입학사정관의 포스가 느껴지는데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소개해줄 만한 면접이나 자소서 있냐 없냐 이런 것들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지 않나요? 뭐 어떤가요?
네네, 맞습니다.
네.
한국해양대학교 자기소개서 면접 둘 다 있는 전형들이 있습니다.
네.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이제 반영을 하고요.
음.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공통 문항과 한 가지의 대학 개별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이제 이것에서는 이제 인성과 전공 적합성 그리고 발전 가능성을 저희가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공통 질문이 두 개고 하나는 자율문항인데 그게 이게 동기와 관련된 거라고.
네네, 맞습니다.
네.
한국해양대학교 이 해당 학부과를 지원하게 된 학교 말고 학부과를 지원하게 된 동기와 그리고 지원 계획 그리고 수학 방향에 대해서 적는 문항이고, 이거는 이제 모집 요강 뒤쪽에 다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음.
면접 같은 경우에도 한국해양대학교 입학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선행학습 영향평가 다 공개되어 있으니 여기서 이제 참고하시면 면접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네. 네. 음. 뭐 작년이랑 좀 달라져서 뭐 이것만큼은 올해 꼭 알고 지원해야 된다라는 게 있을까요? 뭐 신설된 뭐 전형이라든지 학과라든지 뭐 이런 거?
신설된 학과는 저희가 재작년부터 모집을 시작한 해사인공지능 보안학부가 있습니다.
네.
이제 해사인공지능 보안학부 같은 경우에는 미래 선박 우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신설을 하였고요.
음.
또 특별한 점은 올해는 이제 요트 조정 카누 작년부터 반영하고 있었는데 올해는 요트와 조정만 반영한다는 점, 그리고 올해부터 진로 선택 과목도 한국해양대학교 반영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몇 가지 더 세부적인 변경사항은 한국해양대학교 모집 요강에서 다 찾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모집 요강이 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 주요 변경 사항들도 요약해가지고 표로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네네, 맞습니다.
혹시 뭐 실기 위주 전형 학생들이 알아야 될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한국해양대학교 예체능계는 실기고사가 있습니다. 예체능계 해양스포츠과학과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60m 달리기와 그리고 제자리 멀리뛰기 두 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60m랑 제자리 멀뛰기.
네.
예. 학생들이 알아야 될 만한 수시에 대한 뭐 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한국해양대학교 이제 원서 접수 일정은 9월 13일부터 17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네.
고등학교 교육과정 이수 계열과 관계없이 한국해양대학교 자연계열이나 인문사회 계열에 지원하실 수 있고요. 전형 유형이 다른 경우에는 복수 지원이 가능하고 수시 모집 지원에서 6회 제한과 그리고 정시 모집 및 추가 모집 지원 불가 등의 기본적인 유의사항은 동일합니다. 올해부터 변경된 전형 요소를 잘 참고하셔서 수험생이 지원하고자 하는 전형 요소에 따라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고 사전에 한국해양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성적 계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본인의 성적을 잘 판단하고 그리고 3년치 입시 결과 확인하셔서 본인의 성적과 함께 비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저 말씀 정말 잘하시네요. 실제로 이제 대학에 재학 중인데 지금 현재 정말 다니고 있는 입장에서 정말 이 학교에 대한 자랑 있다면 이거 해양대 오고 싶은 학생들 진짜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어떤 점 자랑하고 싶으세요?
우리 한국해양대학교는 이제 대한민국 최초의 대학입니다. 아무래도 바다에 대해 탐구하고 바다에 대해 중요하기 때문에 알아가야 하기 때문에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반도잖아요, 우리나라가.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져 있고 바다를 지배하는 자 세계를 지배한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laughs> 대항해 시대 같아요. 예.
네네. 삼면이 바다인 대한민국은 해양을 누릴 수 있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선택받은 나라입니다.
그렇지.
한국해양대학교는 이제 이 넓고 무한하고 광활한 바다를 4개 분야로 나누어서 이제 해양을 해양문화 레포츠 분야, 해양과학기술 분야, 해사해운산업 분야, 조선해양 IT 융합 분야 이 4가지 분야로 구별해서 글로벌 오션 리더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는 부산에서도 가장 전국적인 대학인데요. 부산에 있는 대학 중에서 이제 부산 외 지역으로의 합격생이 가장 많은 대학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한국해양대학교는 76년간 많은 동문들을 배출하였고요. 그리고
근데 이거 어떻게 다 이렇게 준비를 해오셨어요? 이 홍보대사 이거 진짜 상 줘야 돼. 너무 잘하세요.
전 세계 해양 분야에서 한국해양대학교 졸업생들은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선주협회에서 50% 이상이 한국해양대학교 출신이시고 해양수산부 장관 그리고 IMO, 유엔 산하 IMO 국제해사기구 사무총장도 배출한 한국해양대학교입니다.
다 선배님들이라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하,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 이 하얀 제복부터 너무 끌려요.
아, 이거는 저희 홍보대사 단복이고, 네, 해사대학 학생들은 이제 정복을 입고 상선 사관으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제복을 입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 얘기 나와서 궁금한 게 남학생들은 군 문제 어떻게 해결하는지 궁금해하는 친구들 많지 않아요?
네네, 맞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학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승선근무 예비역 제도를 통해서 졸업 후 일정 기간 동안 승선을 함으로써 병역이 당연히 이제 이수가 되고요. 이 과정에서 이제 그걸 혜택을 받고자 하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 승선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군 생활이 그 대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군 생활을 거기서 하는 건 아니고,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네, 군 생활을 하지 않고 일반적인 상선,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해운회사에서 근무하면서 이제 병역을 대체하게 됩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이 같은 이유는 이제 상선 사관이 우리나라에 이제 많이 없고 또 한국해양대학교 출신이신 해사대학 학생들은 굉장히 큰 배들을 운항하는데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이제 육지와 연결보다는 해상 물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국가 발전의 원동력으로서 이제 더 핵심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이러한 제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승선하면 월급도 나오나요?
네, 있습니다.
아, 학생한테도 지급이 된다는 거죠.
네네, 네네, 실습생에게 있습니다.
너무 정말 좋은 제도 같습니다. 아, 메리트가 여러 가지 많은데 이거 공식적으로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최민혁에게 한국해양대란?
한국해양대학교란 플랫폼 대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 대학 어떤 의미죠?
네. 한국해양대학교는 저에게 이제 플랫폼 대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양의 미래를 선도하는 플랫폼 대학, 한국해양대학교인데요. 이제 학생들이 글로벌 오션 리더로서 전 세계를 무대로 발판을 삼아서 한국해양대학교를 발판을 삼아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한 그런 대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양한 연계 전공, 융복합 전공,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다양한 교육과정과 교양 과정을 개설하고 또 비교과 프로그램도 많이 운영하고 있으니 한국해양대학교 정말 이제 앞서 나가는 플랫폼 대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본 홍보대사 중에 최고. 진짜 말씀 너무 잘하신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수험생들한테 좀 기운 내라고, 이제 마지막인데, 아, 마지막은 아니겠죠?
네.
어쨌든 지금 이제 원서 접수를 앞에 두고 있으니까 힘내라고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수험생 여러분 이제 곧 원서 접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 그리고 전형 유의사항, 전형들 잘 참고하셔서 한국해양대학교에 꼭 지원해서 저랑 같이 한국해양대학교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양의 미래를 개척하고 미래를 꿈꾸고 세계 최고 수준의 글로벌 해양 특성화 종합대학인 국립한국해양대학교에서 해양의 미래를 개척하고 세계를 무대로 꿈꾸고 함께 도전합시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따 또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